내가 급해 지금 데이트 나가는데 30분밖에 안 남았어 진짜. 여러 번 뿌릴 시간이 없다니까. 상대. 완벽함. 아, 흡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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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 이것도 대왕이 있냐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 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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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라. 뭐. 아낌없이 얼굴에 화장품 많이 투자해. 오케이. 쉐딩 너무 잘해서 당황스럽다고요? 오늘 너무 잘 됐어. 그럼 나도 애교사람 애교 있게. 화이팅. 회전의 우리. 아, 이거 보정 때문에 휘인 거 아닙니다. 이거 진짜 이렇게 생긴 거야. 사주에 도화살이 없다? 내가 그린다. 이렇게. 빨리 빨리 하이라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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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라이트. 끝.